뮤리엔 제국 황태자 카류엘 드 뮤리엔, 카르나 제국 황녀 유리시엔 드 카르나. 이기적인 유전자들의 완벽한 결혼! 이라고 생각했는데 결혼? 흠, 이혼하지 말라고는 안 했다. 대륙의 최단 이혼 기록을 깨주겠어.
결혼? 까짓거 별거야? 하면 되지 결혼. 이혼도 하면 되고.
이혼이다!
이혼이다.
만나선 안 될 두 사람이 만났다. 누구보다 빠른 이혼을 꿈꾸는 황태자 부부의 동상동몽. 서로 얼굴 보지 말고 사이좋게 꺼져주는 건 어떨까요?
하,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
주고받는 폭언. 전하는 너한테 관심 없으셔.
저 여자 치워버리고 싶으시죠?
위험한 방해 속에서도 로맨스가 피어나. 나? 엘리안양 작가와 팡이 작가의 상큼발랄 로맨틱 코미디.
검은머리 황녀님.
씨엔씨 레볼루션.